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생체 촉매 효소에 대해 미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상처가 생기게 되면은 말이죠. 거기에 과산화수소를 발라서 좀 소독을 합니다. 그런데 과산화수소수를 발라주게 되면은 거품이 생겨요. 자, 이게 무엇 때문일까 한번 살펴봅시다. 자, 과산화수소수가 혈액을 만나게 되면 왜 거품이 생길까? 자, 바로 그 이유는요. 상처에 과산화수소수를 발라주게 되면은 따갑죠. 자, 소독하기 위해서 발라주는데 따갑습니다. 그런데 거품이 생기는 것은 과산화수소수가 혈액을 만났을 때 혈액 속에 들어있는 바로 카탈레이스라는 이 효소 물질이 있습니다. 카탈레이스와 만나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자, 카탈레이스와 만나면은 왜 거품이 생길까? 또 의문이 생기죠. 이 카탈레이스의 역할은 말이죠. 일단은 이 카탈레이스는 대부분의 세포 속에 들어있는데 그 역할이 독성이 강한 이런 과산화수소수를 물과 산소로 분해해서 세포 자체를 보호하는 그러한 역할을 담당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보는 이 거품은 바로 자, 물과 산소로 분해되었을 때에 산소가 뽀글뽀글 올라나오는 그런 기체를 우리가 눈으로 거품 형태로 본다라고 이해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이 내용을 우리가 실험적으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과산화수소수를 준비를 한 다음에 여기에다가 인위적으로 카탈레이스를 넣어주게 되면은 과연 어떤 반응이 나타나게 될까요? 자, 이 카탈레이스는 생간과 감자에 들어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과산화수소수를 준비한 다음에 여기에 생간과 감자를 넣어주게 되면 거기에 전부 거품이 발생하게 됩니다. 즉, 카탈레이스가 과산화수소를 물과 산소로 분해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이 반응을 쭉 지켜보다가 이제 반응이 끝납니다. 반응이 끝난 그 시점에 다시 과산화수소수를 부어주면은 이제는 어떻게 될까요? 자, 반응이 끝난 다음에 다시 우리가 과산화수소수를 추가로 넣어주게 되면은 또다시 거품이 발생하면서 반응이 일어나게 됩니다. 자, 이 얘기는 무엇이, 뭐냐면 반응이 끝난다 하더라도 다시 어떤 환경이 되었을 때 과산화수소수를 추가로 넣어줬을 때에 그 안에 이미 들어있던 카탈레이스는 또다시 반응을 한다라는 얘기예요. 이 얘기는 우리가 효소를 다시 재사용할 수 있다. 일회성이 아니라 재사용할 수 있다라는 이러한 내용들을 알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효소의 내용을 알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 개념을 하나 좀 어, 짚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촉매라는 얘기인데요. 촉매라는 것은 화학 반응에서 반응 속도를 변화시키는 물질인데 촉매 자체가 반응 전후로 변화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반응 속도만 더 빠르게 변화시켜주는 물질이 바로 촉매다라는 것이고요. 자, 이러한 촉매는 반응을 일으키는 데 필요한 에너지를 줄일 수 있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이러한 촉매가 왜 얘기가 나왔을까? 우리가 앞에서 얘기했던 카탈레이스를 효소라고 얘기했었잖아요. 이 효소가 바로 우리 인체 내에 있는 촉매와 같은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생체 촉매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래서 카탈레이스와 같이 생물체에서 만들어진 촉매가 바로 효소다, 생체 촉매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고요. 자, 그러면 이러한 효소에 해당하는 것들이 뭐가 있을까? 우리 몸에는요, 앞에서 우리가 카탈레이스를 배웠는데 그것뿐만 아니라 아밀레이스, 트립신 등과 같은 생체 촉매들이 있습니다. 자, 이러한 생체 촉매는요, 우리가 음식물을, 음식, 어, 음식물을 섭취했을 때에 그 음식물을 통해 가지고 영양, 섭취된 이러한 영양소들을 분해할 때, 분해해 가지고 우리 몸에서 흡수하기 쉽게끔 이렇게 만들어주는 작은 물질로 이렇게 만들어줄 때에 이러한 생체 촉매들, 효소가 이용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서 이제 그 영양소를 분해해 가지고 우리가 흡수한다, 이러한 얘기들을 하면서 물질대사라는 내용을 알 필요가 있게 되는데요. 이 물질대사라는 것은 말이죠, 생물체 안에서 물질이 분해되거나 합성되는 화학 반응입니다. 물질이 분해되는 이러한 부분은 앞에서 여러 가지 효소들이 영양소를 분해해 가지고 우리가 흡수하기 쉽게끔 작은 물질로 만든다, 이런 얘기에서 나왔던 그런 개념들이 되겠죠. 자, 이런 물질 대사는요, 크게 봤을 때 물질을 합성하는 경우도 있고요. 또는 앞에서 우리가 얘기했던 물질의 분해도 물질 대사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물질 대사는 물질의 합성과 물질의 분해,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선은요, 물질의 합성을 한번 봅시다. 물질의 합성은요, 주로 식물에서 많이 관찰됩니다. 식물의 광합성이 대표적인 예가 되는 건데요. 식물의 광합성과 같이 작은 분자가 모여서 큰 분자를 합성하는 반응이다. 물질의 합성요. 자, 작은 분자가 모여서 큰 분자로 합성이 된다. 뭘까요? 광합성은 이산화탄소와 물을 이용해 가지고 뭐를 만들죠? 포도당을 만들죠. 그, 아, 이산화탄소와 물을 가지고 포도당과 산소와, 그렇죠? 그런 어, 결과물들이 나와요. 그래서 작은 분자가 모여서 큰 분자, 포도당이 합성되는 그러한 반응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물질의 분해를 볼게요. 물질의 분해는요, 세포호흡과 같이 큰 분자가 작은 분자로 분해되는 것을 얘기한다. 우리가 음식물을 섭취했을 때에 그 안에 있는 탄수화물을 분해해 가지고 자, 작은 단위체 포도당을 만들었다라고 할 때, 자, 탄수화물을 막 분해해서 자, 작은 분자로 우리가 만들어져 가면서 자, 그 포도당 자체를 우리가 세포호흡을 통해서 태웁니다. 그러면 세포호흡과 같이 그 큰 분자에서 쭉 태워가지고 뭐가 나오냐면 이산화탄소와 물이 나오게 되면서 우리는 에너지를 얻게 되는 거죠. 이렇게 부, 이렇게 큰 분자가 작은 분자로 바뀌는 이 과정을 우리는 물질의 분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그러면 이렇게 우리가 물질의 분해를 통해 가지고 어, 에너지를 얻는 것이죠. 그리고 물질의 합성도 식물에서 광합성을 통해 가지고 에너지를 또 저장을 합니다. 어찌되었든 간에 세포는 물질 대사를 통해서 에너지라는 것을 얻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물질 대사를 통해 가지고 세포를 구성하거나 또는 생리작용을 조절하는 데 필요한 이런 물질을 생산을 하거나 이런 세, 어, 물질 대사를 통해 가지고 세포를 구성하는 이런 것 또는 이런 어, 저기 생리작용을 조절하는 데 필요한 물질을 생산하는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생명활동에 사용이 된다라는 것이죠. 아시겠죠? 그 다음에 생물체에서 화학 반응이 일어날 때 생체 촉매인 뭐가 관여하더라? 효소가 관여하게 되면은 그 반응 속도를 빠르게 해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 이번에는요, 이러한 효소가 우리 생활 속에서는 어떻게 사용이 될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효소는요, 식품, 의약품, 생활용품 등에서 매우 다양하게 이용이 됩니다. 식혜를 만들 때에 효소가 사용이 되고요. 요검사지, 그 다음에 효소세제인 경우에 모두 효소가 사용이 됩니다. 식혜는요, 발아시킨 보리 가루에 탄수화물이 있는데 이 탄수화물을 엿당으로 분해시키는 효소가 이용이 돼요. 그렇게 되면은 쌀과 이제 함께 두면은 단맛을 내는 엿당이잖아요. 이름에서도 달달한 <laughs> 느낌이 나죠. 자, 그래서 단맛이 나는 식혜가 만들어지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뇨검사지는 우리가 소변에 포도당이 이렇게 당 성분이 포도당이 이게 나왔을까라는 걸 검사하는 거기 때문에 포도당과 반응할 수 있는 효소가 여기 검사지에 묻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소변을 이렇게 떨어뜨렸을 때에 그 효소와 반응을 해가지고 당뇨병이 있는지 없는지 간단하게 진단할 수 있는 그런 검사지가 됩니다. 자, 우리 생활 속에서 사용하는 효, 효소 세제라는 거는 뭐냐면요, 단백질 분해 효소와 지방 분해 효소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우리 옷에 묻어있던 어떤 기름기나 그다음에 단백질 때와 같은 이런 것들을 깨끗하게 지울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런 것들을 분해해버리기 때문에 깨끗하게 지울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생체 촉매 효소 미리 보기였습니다.